저녁은 어쩔 거야?
나 먹고 싶어.
뭐 먹고 싶은데?
또 국밥?
아니, 낮에도 진짜 밥 안 먹은 거거든. 너희 밥 안 먹을 거지?
음.
조금 먹을 거야.
울지 마라.
응.
민경, 너는 뭐 먹고 싶나?
아, 밥 먹어.
그래.
국밥 먹어, 국밥.
없잖아, 먹을 사람이. 나 그냥 라면에
또 밥 먹는다잖아.
대충 먹을 거잖아.
배고픈 사람, 아빠 빼고.
배가 고프진 않은데 안 먹으면
맞아, 나 오늘 핫도그 하나밖에 안 먹었어.
알아, 알아, 알아. 수연아, 수연아.
그 요만했어.
어떤 느낌인지는 알아.
내 주먹만 하지가 않고 요만했어.
배가 고프진 않은데 안 먹으면 배고플 것 같은데.
요만한 거? 여기서 햄은 요만한데 빵은 요만했어.
어, 민경아, 너 이삭 토스트 먹어라.
어? 그럴까?
응.
핫도그 안 했어. 이삭 토스트 먹고 싶다.
너 저때 얘기했잖아. 언제?
엊그제도 이삭 토스트 먹고 싶어.
응. 아니야, 거기 앉으면 안 보여.
아, 오빠 이삭 먹을 거야, 그러면?
이거
나도.
알아, 안 먹을 거야.
우린 토스트 먹을까, 그러면?
응?
그래, 이삭 먹어.
오빠 밥 주고, 저 볶음밥 사다 놓고 볶음밥 해줄까?
응? 그냥 김치만 두고 볶음밥 해버려.
정말 머리가
아니,
하기 싫어?
저 볶음밥 있어.
저리 좀 가봐라고.
아, 진짜.
수연이지? 와, 진짜 어렵다.
원래 언제 갈게요.
서연이랑, 수연이는 어떤 거 먹을래, 토스트? 너만 골라봐라. 서연이는 햄치즈?
그래, 민경아, 그냥 기본이 최고야.
나도 나는 야채 빼고.